여러분의 오늘의 선택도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. BEST CHOICE. 여러분께 좀 추천하는 best choice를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바로 최고의 순간, 바로 지금입니다. 사실 이런 코너를 준비했는데 제가 이제 꽂혀있는 운동이나 뭐 맛있게 먹은 음식, 그리고 뭐 재밌게 본 영화, 뭐 드라마 이런 걸 하나씩 좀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, 사실 오늘은 첫 시간이어서 제가 꽂혀있는 골프를 저번 전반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골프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했어요. 근데 제작진분들이 아니 시간이 없다, 골프 얘기하지 말고 그냥 마무리해라. 그래가지고 아, 나는 하고 싶다. 난 하고 싶다. 마치 그 슬램덩크의 정대만이 안 감독님한테 농구가 너무 하고 싶어요 하는 느낌으로 제가 얘기를 했어요. 그 골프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제작진분들이 시간이 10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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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분 정도 있어요. 뭐 하세요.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셔가지고, 솔직히 근데 제가 10분은 조금 짧아요. 골프 얘기하기엔 10분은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. 이게 엄청난 스포츠이기 때문에 10분은 너무 짧고, 제가 오늘 최고의 순간 바로 지금입니다는 이 BEST CHOICE 오늘 첫 게스트도 모셨고, 이 전반적인 이 best choice에 대한 얘기를 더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제작진분들의 그 엄청난 만류에 제가 설득 당한 것 같습니다. 에, 오늘도 졌다. 그래, 졌어. 에휴, 인정. 그래, 인정, 인정. 에휴, 그럴 수 있지. 골프 얘기는 내가 나중에 할게요. 에휴, 시간이 없다면서요. 뭘 또 무슨 말이야. 아이, 괜찮아요. 뭐 다음에 하면 되죠. 뭐 매주 이어지는데요. 매주 전반전 후반전이 있는데 이게 뭐 나중에 하면 되죠. 나중에 할게요. 그리고 진짜 이 10분으로는 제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. 아니, 지금 많은 분들이 듣고 계시면서 뭔가 이렇게 몰아간다, 뭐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고 지금 제작진분들이 걱정하시는데, 저는 진짜 사실만 얘기한 겁니다. 나중에 여기 거치캠 하나 두고 이 제작진분들과의 대화를 이렇게 뭔가 편집해서 이렇게 내보내는 것도 괜찮겠다, 뭐 이런 생각을 하는 뭐 생각도 드네요. 네.